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심현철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비교적 간단하지만 궁금했던 한 가지 주제에 대해 짧고 임팩트 있게 알아보는 3분 카레가 아닌 3분 피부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으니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자, 성인 여드름은 왜 턱 주변에 생길까요? 자, 여드름은 네 가지 원인에 의해 나타나는데 전제 조건은 피지의 증가가 선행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피지 발달이 많은 사춘기 시기에 피지가 많은 T존에 많이 생기게 되는데 성인형 여드름으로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턱과 입 주변에 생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인형 여드름은 무슨 자궁이 안 좋다, 림프관 흐름이 안 좋다 등등 어렴풋이 들려오는 이야기들이 있는데 현재까지 논문에서 이것들과의 연관성이 입증된 것은 어떤 것도 없습니다. 사실 아직도 피부과 논문들에서는 성인 여드름은 사춘기 여드름에 비해 모호하다라는 표현이 논문들에서도 많이 등장합니다. 대표적으로 알려진 원인은 호르몬의 변화인데 생리주기에 따라 턱 여드름이 증감이 되는 것은 많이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자, 스트레스 호르몬도 안드로겐 호르몬을 증가시켜서 여드름 발생을 증가시킵니다. 하지만 그렇다면 생리주기나 스트레스 등으로 인한 호르몬이 턱 주변만 지배받는 것은 아닌데 우리는 그냥 어떻게 보면 당연하게 다 호르몬 때문이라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음식 습관도 영향을 줍니다. GI 수치가 높은, 당 수치가 높은 음식이나 유제품 등은 피지 발달을 증가시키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도 얼굴 중에 턱과 입 주변에만 지배를 받을까요? 하필이면 피지 발달이 T존보다 적은 U존에서 성인 여드름이 생기는 경우들은 앞에 말한 것들도 영향을 받지만 턱 주변 모공이라는 해부학적 구조와 세안 습관이 영향을 많이 미친다고 봅니다. 자, 입주위 부위는 움직임이 많고 잔주름이 많고 뼈의 돌출이 두드러지지 않은 부위이므로 세안 방법으로 모공 사이에 화장품들이 다 끼어지지 못하고 저류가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즉 썬블럭, BB, CC, 파운데이션, 쿠션과 같은 커버력이 있는 화장품들을 사용하고 같은 상태에서 세안을 했을 때도 시술받는 환자분들께 레이저를 사용할 때 화장품에 메탈 성분이 남아있을 때 나타나는 소리들이 턱과 입 주변에 들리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트러블이 생기면 이를 가리기 위해 또 컨실러와 화장품이 더 사용이 되고 기존의 세안 방법들이 이를 충분히 닦여져 가지 못하고 염증이 다시 악화가 됩니다. 그리고 입 주변이 색소 침착이나 흉터가 잘 생기는 해부학적 위치이기 때문에 한번 생긴 염증이 침착이나 흉터로 남으면서 이것이 또 여드름으로 보이게 하고 또 함몰로 모공이나 잔주름처럼 보이게 되는 것이죠. 자, 물론 절대적인 턱 여드름의 원인이 이것이라는 것이 아니고 현재도 연구되어지고 있는 다양한 원인들, 호르몬의 변화, 유수분 밸런스, 여드름균의 존재, 짠다거나 손으로 만진다거나 남성의 면도의 외부적 자극 등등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이러한 모든 이유들이 왜 턱에만 생기는 것에 대해서는 이러한 화장품과 세안에 대한 것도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까지 연세더셀 피부과 원장 심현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